이 제품 리뷰를 들고 왔어요. XPPen 아티스트 십이 인치 삼 세대. 끝까지 봐주셔야 하는 게 마지막에 이 제품 이만 원 할인 코드까지 김아키 작가 전용 할인 코드를 알려드릴 거거든요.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이모티콘 작가 김아키입니다. 오늘 XPPen 신상 타블렛을 가져와 봤는데요. 이 제품은 바로 아티스트 십이 인치 삼 세대 액정 타블렛 제품입니다. 현재 시월 초인데 아직 공식 스토어에 올라와 있지 않거든요. 정말 따끈따끈한 신상 제품인데 현재 XPPen 액정 타블렛 중에 십이 인치 이 세대 제품 딱 한 제품뿐인데요. 아주 인기 있는 제품이었죠. 십이 인치가 휴대하기도 좋고 이모티콘 그리기 굉장히 적당한 사이즈이기 때문에 가격도 저렴하고 그래서 굉장히 인기 있었던 제품으로 알고 있는데 훨씬 더 업그레이드된 사양으로 새로 출시가 된다고 합니다. 정말 많이 기대가 되시죠? 어, 일단 이 제품은 액정 타블렛 제품인데 요건 뭐지? 요거는 제품 사시면은 같이 증정해드리고 있는 쓰리 인 케이블이에요. XPPen 스토어에서 이만 사천 원에 판매를 하고 있는 제품이거든요. 제품 구매하시면은 이렇게 같이 드린다고 합니다. 일단 같이 언박싱을 해볼게요. 짜잔! 아직 뜯지도 않은 새 상품입니다. 이 언박싱 같이 하려고 일부러 안 뜯고 있었거든요. 일구이공 일구팔공 사이즈의 해상도, 이렇게 옆에 보시면은 휠이랑 휠 두 개, 그리고 버튼이 여덟 개나 있어요. 이 버튼에다가 단축키를 넣어가지고 사용하면 굉장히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겠죠? 이 액정에 보호 필름이 붙어있지 않아요. 그래서 보온 필름을 쓰실 분들은 따로 구매를 해서 붙이셔야 될 것 같아요. 액정을 닦는 수건, 그림 그릴 때 사용할 수 있는 장갑. 요게, 이 장갑이 진짜 좋아요. 요거 없어서 따로 구매하시는 분들도 이 XPPen 거 써보시고 이게 훨씬 좋다고 하시더라고요. 요렇게 돼 있어서 이쪽이 부들부들해서 그릴 때 굉장히 편리합니다. 그리고 이 여분의 펜촉도 들어있고요. 이 펜촉 굉장히 많죠? 넉넉하게 들어있어요. 그리고 퀵 가이드와 warranty card, 그리고 스타일러스 펜입니다. 보이시나요? 여기 버튼 있는 거? 버튼이 두 개나 있어서 주로 여기다 펜 지우개 이렇게 넣어서 많이 사용하고, 엑스피펜이 펜을 정말 잘 만드는 것 같아요. 솔직히 말해서 저는 지금 와콤 신티크도 사용을 하고 있는데 이 스타일러스 펜은 엑스피펜이 훨씬 좋아요.
샤프하게 이 그립감도 그렇고 재질도 그렇고 훨씬 손에 딱 들어오고 가벼워서 그릴 때도 굉장히 편하고 이 펜촉이 그릴 때 덜렁거리지 않아요. 그게 진짜 중요한 거 아시죠? 그릴 때 펜촉이 자꾸 덜렁거리면 끝이 이렇게 이렇게 삐져나가거든요? 그런 현상이 없어요. 펜은 정말 엑스피펜이 짱인 것 같아요. 근데 심지어 이 세대 때는 압력 레벨이 팔천백구십이 레벨의 압력 강도였거든요. 요 삼 세대 스타일러스는 압력 레벨이 무려 만 육천삼백팔십사 레벨이에요. 거의 두 배가 올랐죠. 그림 그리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. 내가 그리는 만큼 그대로 그려지는 게 생각보다 그런 제품이 많이 없거든요. 얼마나 잘 그려지는지, 얼마나 내 손끝을 반영하는지 이따가 써보면서 제가 리뷰를 해드릴게요. 짜잔! 요게 뭐냐? 요거는 스탠드예요. 그냥 바닥에 놓고 쓰면은 목이 너무 아프거든요. 이렇게 숙여지게 돼서. 그런데 적당한 각도로 살짝 올라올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스탠드예요. 접이식이라서 휴대하기도 편하거든요. 그냥 이렇게 접을 수 있어서 너무 편해요. 이렇게 제품 패키지에 기본적으로 들어있고 사은품으로 주는 요 쓰리인 케이블은 이렇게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과 유에스비 이렇게 들어있는데 일 점 오 미터가 돼요, 선 길이. 그래서 노트북은 물론이고 피씨에 연결할 때도 정말 무리 없이 넉넉한 길이인 것 같아요. 이것도 따로 원래 구매해야 되는데 같이 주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그러면 실제로 제품이 어떤지 다양한 제품을 써본 제가 솔직하게 리뷰를 해드리겠습니다. 십사 인치 노트북이랑 액정 크기가 크게 차이나는 느낌은 아니에요. 십사 인치 노트북 정도? 아이패드와 색감 비교. 이 스타일러스가 자석으로 돼 있어서 붙어요. 분실할 걱정 없이. 버튼 상단에 네 개, 아래쪽에 네 개, 중간에 휠이 두 개가 있는데 단축키 설정을 하나도 안 한 상태에서 이 위쪽 휠은 확대 축소가 되고요. 아래쪽 휠은 브러쉬 크기가 조절이 돼서 그림 그릴 때 브러쉬 어, 크기 늘리고 싶다. 이렇게. 그리고 확대 축소 자주 하잖아요, 그림 그릴 때. 이렇게 돌리면서 그림 그릴 수 있으니까 어, 굉장히 작업 효율이 좋아질 것 같은. 맨 아래쪽 버튼은 컨트롤 Z여가지고 작업 내역 되돌리기가 이렇게 되고, 이 다음 버튼은 컨트롤 S여서 이 버튼 하나만 누르면은 저장되니까 편한 것 같고, 아래에서 세 번째 버튼은 스페이스바여가지고 클립 스튜디오에서는 이렇게 캔버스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는 단축키. 버튼들은 직접 자주 쓰는 걸로 단축키 설정해서 쓰면 되니까 자유롭게 설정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일단 이렇게 딱 왼손에 이렇게 쥐고 바로바로 쓸 수 있다는 게 굉장히 편한 것 같고, 지금 저는 장갑을 끼고 있는데 장갑이 없어도 전혀 뭐 터치가 되거나 하지 않아서 장갑 없어도 괜찮아요. 좋은데 이거?
종이 그리는 것처럼 정말 내가 그리고 싶은 대로 너무 잘 그려져요. 굉장히 스무스하게 내가 원하는 대로 그려져요. Latency 전혀 없이 즉각적으로 내 손끝을 전달해 줍니다. 너무 쉽게 잘 그려지는 것 같아요. 이, 이 제품 너무 놀라운 게 그냥 유에스비만 노트북에 연결하니까 바로 사용이 가능했어요. 드라이브 설치해도 되는데 안 해도 바로 사용이 되더라고요. 그리고 그 어떤 설정도 하지 않았는데 이 펜 유격도 크게 불편함 없이 필압 설정이라든지 이런 거 전혀 할 필요 없이 그냥 바로 그렸는데 너무 이렇게 잘 그려졌어요. 막 이것저것 설정 많이 해야 되고 그렇게 하다가 모르겠고 제대로 막 안 그려지고 이런 경우가 되게 많은데, 그런 의미에서 초보분들 이제 막 드로잉 시작하시는 분들께 정말 강력 추천하는 제품입니다. 오히려 지금 제가 쓰고 있는 가격이 한 여섯 배 이상 <laughs> 비싼 제품보다 이 제품이 저는 그림 그리기 더 편한 것 같아요. 귀여운 날다람쥐 완성! 사이즈가 정말 작업하기에 딱 좋은 사이즈인 것 같아요. 휴대하기도 괜찮은 사이즈여가지고 이제 이모티콘이나 그림 시작하시는 분들은 정말 딱 추천드리고 싶은, 가격선도 부담스럽지 않으면서. 더보기란에 제가 제 김아키 작가 할인 코드를 넣어놨어요. 그 할인 코드를 장바구니에서 입력을 하시면 이만 원의 할인을 받아가실 수 있어요. 더보기 참고하셔서 이만 원 할인 코드 받아가셔서 꼭 이 제품 사용해보시길 바랄게요. 그럼 다음에도 좋은 제품 리뷰로 돌아올게요. 안녕!